음, 지금 매물, 부동산 매물 거래는 잠기고 여전히 지금 그 물밑에서 아직 화산 폭발 직전이라는 관측도 나오는 부동산인데요. 음, 정부의 십일 호 부동산 대책 관련해서 아예 야권 쪽에서는 사실상 통계 조작이다, 법정에 가야 된다라는 요구 목소리까지 나왔습니다. 화면을 만나보겠습니다.
구월 통계에 의하면 여덟 개 지역은 조정 대상에 포함될 수 없습니다. 이미 서울 전역 등을 규제 지역에 넣겠다는 답을 정해놓고 자신들의 결론에 맞지 않는 불리한 구월 통계는 의도적으로 배제하고 팔월까지의 통계만 취사 선택한 것입니다. 위법한 십일 호 부동산 대책은 즉각 철회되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정부에 촉구합니다. 지금이라도 최근 통계상 주택가격 상승률 요건에 해당하지 않는 도봉, 강북, 중랑, 금천, 의왕, 성남 중원, 수원 장안 팔달 지역만이라도 규제지역 지정을 철회하십시오.
개혁신당의 천하람 원내대표 주장이에요. 어, 윤기찬 부위원장님. 이게 지금 조정 대상 지역의 숫자 자체가 잘못됐으니까 이거 그걸 근거로 해서 규제를 내렸는데 이거 그러니까 잘못된 거다. 근간이 흔들렸다. 행정소송까지 하겠다고 했어요?
저건 좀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이 그 주택법상의 이 소위 규제 지역, 그중에 조정 대상 지역으로 하게 되면 재산권 행사가 상당히 제한을 받아요.
예.
그다음에 세금도 많이 올라가고 그렇기 때문에 국민 기본권을 제한하는 법률이기 때문에 엄격하게 해석을 해야 되는데 천 의원 얘기처럼 저 당시에 실제 저희가 이제 반추해 보면 십육 일자로 이게 공고가 됐단 말이에요.
예. 예.
십오 일 날 발표를 했어요. 시월 십오 일 날. 그러니까 십육 일자로 효, 효력이 발생을 하는데 십육 일자 기준으로 보면 실제 구월 어, 월간 그 가계 동향, 그러니까 소위 가격 동향이 발표가 됐기 때문에 실제 그걸 가격 동향을 만약에 그 가격을 반영한다면 조정 대상 지정 요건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거죠.
예. 예.
그런데 그 가격 동향을 제외하고 팔월도 가격을 반영한 거예요. 그러니까 팔월, 유월부터 팔월까지 반영하다 보니까 어, 공교롭게도 이게 조정 대상 지정 요건에 해당하는 거죠. 근데 이게 너무 공교로운 거예요.
예.
왜냐하면 시월 십사일 날 이 심의위원회를 개최해서 결정을 했는데 십오일 날 정부가 발표를 합니다.
예.
근데 십오일 날 발표하고 나서 오후에 가격 동향이 발표가 돼요. 그렇다면 구월 동향을 이미 발표될 것을 뻔히 알면서도 마치 이걸 알았던 것처럼 이걸 만약에 구월 가격 동향을 미리 알았으면 지정을 못하니까 미리 한 것 아닌가라는 오해를 살 만한 그런 이제 그 어떤 그 이 시결상의 행위가 이루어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천 의원처럼 이게 행정소송으로 취소될 여지가 있다는 것뿐만 아니고 만약에 이전에 문재인 정부 시절처럼 집값에 대한 부동산원의 어떤 중간값을 미리 알고 있었다면 그럼 이건 정말 큰 일인 거죠.
예. 예.
그래서 두 가지가 문제라는 겁니다.
행정소송 그래서 할만하고 법정에서 충분히 다퉈볼 만하고 뭐 승소할 수 있다.
행정소송의 대상인 뿐만 아니고 만약에 중간값을 알아서 구월 가격 그 결정치를 미리 뺐다면 그렇다면 그거는 정말 큰일이죠.
예. 아하.
범죄까지 이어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정책을 미리 짜놓고 나중에 수치를 껴맡은 듯한 부정적인 행태가 만약에 행정소송에 발각이 되면 그건 정말 큰 문제다.
예컨대 구월 달에 가격을 미리 알고 아 구월 달에 가격을 반영한다면 조정대상 지정 요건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미리 날짜를 조정해서 미리 발표를 해버렸다.
예. 예.
그러면 그건 범죄에 해당하는 거죠.
김진욱 대변인님, 오늘 천하람 원내대표가 저 얘기를 하면서 강북, 도봉, 중랑, 금천, 수원, 의왕, 성남 여기 대체적으로 다 민주당 의원들이 지역구 의원들이잖아요. 이분들 지금 부동산에 부자도 제대로 못 꺼내고 있지 않냐. 이 소송에 동참해달라라고 천하람 원내대표는 주장하고 있어요.
글쎄요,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천하람 원내대표가 뭐 주장을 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정부에서 이 그 십, 십오 대책을 뭐 하루 이틀 사이에 준비해가지고 발표한 것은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면밀하게 부동산 시장에 대한 동향을 파악했을 것이고요. 그걸 통해서 이 주택법에 의해서, 주택법 시행령에 의해서 규정되어 있는 어 직전 삼 개월, 육, 칠, 팔월의 어떤 가격들의 대상을 보고 이 지역들도 포함을 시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 지금 이 지역의 그 뭐 국회의원들에게 이 부분을 동참해달라고 얘기하는 건 그건 뭐 천하람 의원의 개인적인 생각이시지 정부의 지금 발표가 이 지역의 규제를 통해서 뭐 지역에 그 거주하시는 분들을 못 살게 괴롭히려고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오히려 이 주동, 이 주택 가격을 안정화시키고 그 안정화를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기회의 사다리를 제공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정부의 목표치라면 그 목표치를 도달할 수 있도록 더욱더 협조적으로 말씀을 주시는 것이 바람직한 시점이다.
예.
지금 이 부분에 있어서 어떤 갈라치기 하듯이 지역민들과 정부의 어떤 이견을 노정시키려고 하시는 듯한 모습은 바람직한 모습은 바람직한 정치인의 모습은 아닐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알겠습니다. 글쎄요, 행정소송까지 이거 부당하다. 아예 이 제도, 이 부동산 대책 자체가 통계 조작으로 인한 그걸 근거로 했기 때문에 법적으로 가봐야 된다. 야당의 주장 얘기까지 저희가 준비한 순위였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들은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만나볼까요? 첫 번째 댓글입니다. 효도관광 갔다가 그러게요. 일본 뭐냐? 일본이 뭐냐? 이게 웬 날벼락입니까? 예.
안전한 나라 대한민국에 먹칠했다. 그 만취 음주운전자를 강하게 비판하신 것 같아요. 그러게요. 어, 중국 인민해방군 기까지 펄럭이는 저런 축제는 단속 안 하나요? 라고 하셨고요. 그 자리에서 총수 세트 먹어보고 <laughs> 싶다라고 하셨습니다. 뭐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그 치킨이요. 예. 핵 추진 잠수함 건조까지 앞으로 많은 일이 남았는데 여당에서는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야당에서는 너무 샴페인을 일찍 터뜨린 거 아니냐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댓글 다섯 개 모두 감사드립니다.